남평 근처 하면 화이팅! 남평 근처! 안녕하세요, 제시티처입니다. 음, 오늘은 저희 학교 학생들이 스포츠클럽 대회 피구 종목에 참가하게 되는데 어, 피구 종목 학생들 연습을 위해서 어, 여기 남평중학교에 와봤는데요. 어, 여기서 저희가 남학생, 여학생 피구 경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한번 저희 학생들이 얼마나 잘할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지금 형광색 조끼 입은 팀이 금천 피구, 금천 피구팀. 자, 일반 그 검은색 블랙 팀은 남평중이 되겠습니다. 몇 명 죽었어? 우리 졌네, 졌어. 자, 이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 팔 대 팔 동점. 자, 방금 같은 케이스에는 욕심내지 않고 공에 손을 안 대는 게 좀 더 팀에 도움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음, 현재 스코어는 육 대 육 대 육 동점이네요.
자, 육 대 이로 어, 이 세트도 남학생 그 금천 피구킹이 승리했습니다. 어, 그 남자부 경기에서는 어, 삼 세트까지 진행해봤는데 금천 피구킹이 어, 좀 압도적으로 승리를 하였는데 좀 그래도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보였습니다. 지금 여자부 경기 한번 보겠습니다. 감독 선생님은 우리 체육 여신 김연희 티처. 어, 허수진 선수 이 학년 선수인데 어, 던지는 자세가 아주 잘 잡혀있는 선수입니다. 아, 선영아! 선영아! 그런 거 억지로 잡으려고 하지 마! 아, 허수진 선수 나이스 캐치. 자, 구 대 팔로 일 세트 금천 피구킹이 승리했습니다. 아, 채경이! 채경이 죽었다! 잘하네요, 여자들도.
와, 문영지 좋아! 어, 이 학년 허예린 선수. 와. 안녕. 이 세트는 남평중학교가 승리했습니다. 이름, 이름이 뭐야?
반재인이요.
어?
반재인.
아, 반재인 학생의 가려본능 시전 있겠습니다. 일, 이, 삼, 하!